죽기 싫으면 무조건 입고 하시는 게, 구명복을 입고 있다가 잘못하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이런 말씀 안 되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원피싱티비입니다. 요즘에 선상 낚시를 하실 때, 특히 뭐 바다 선상, 갯바위도 마찬가지지만 선상낚시 하실 때 반드시 착용을 하셔야 될 게 구명복입니다. 법적으로도 제한이 되어 있지만 죽기 싫으면 무조건 입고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항상 아무리 덥고 아무리 귀찮고 아무리 싫어도 내 생명 지킬 사람은 본인밖에 없으니까요. 반드시 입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여러 고객님들이 도대체 이게 왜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나고 왜 다 다르냐, 어떤 거는 십만 원대 초반, 어떤 거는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이게 왜 차이가 나는지 제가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브랜드의 자동 팽창 구명복을 한번 가지고 나와봤어요. 이거를 좀 비교를 해보려고. 기본적으로 정면을 보시면 여기 대부분 다 이런 줄이 달랑달랑 달려 있어요. 모든 구명복에는 요 상품도 그렇고 요 상품도 그렇고 요 상품도 그렇고 다 달려 있어요. 요거 당기면 터집니다. 수동식으로 팽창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런데 뭐 물에 확 빠졌는데 정신없어 죽겠는데 내가 이거 어떻게 당기고 하느냐, 자동으로도 터지거든요. 자동으로 터지는 방식이, 이걸 뜯어보면 이 안에 인플레이터라는 키트가 들어있어요. 여기에 당연히 요 줄도 달려 있겠죠. 이런 식으로 달려 있어요. 근데 요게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수분 감지식이 있고 수압 감지식이 있어요. 수분 감지식은 뭐냐면 수분이 감지가 되면 자동으로 팽창을 해요. 이 키트가 타격을 해서 이 가스 실린더가 터져가지고 이 안에 있는 튜브에 바람이 들어가게 돼서 팽창을 하게 돼요. 수압 감지식은 수심 십 센티미터만 넘어가는 수압이 감지가 되면 터지는 방식이에요. 더 있어 보이죠? 수압 감지식이 가격이 조금 더 비쌉니다. 수분 감지식은 비가 오거나 여름철 장마 습기가 높거나 이럴 때 잘못하면 자동으로 터져요. 내 의도와 상관없이 낚시하다가 얘가 튜브가 이만하게 목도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갑자기 커져서. 근데 수압 감지식은 물에 일정 수압이 돼야지만 터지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물에 뛰어 들어가야지만 터지는 기능을 갖고 있는 인플레이터입니다. 이 인플레이터 가격이 이 구명복의 가격을 좌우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선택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인플레이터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본인이 좋아하는 브랜드, 그 다음에 디자인. 팽창식 구명복의 조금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수납 공간이 조금 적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조금씩 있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아예 없는 상품도 있어요. 수납 공간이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선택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방식이 그냥 목에 걸치는 방식, 이런 식으로 목에 걸치는 방식이 있고, 조끼처럼 뒤가 이렇게 옷처럼 입을 수 있는 상품이 있어요. 무조건, 아, 제일 중요한 거, 구명조끼가 안전검사를 받았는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셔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안전검사를 안 받은 구명복을 입고 있다가 잘못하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이런 말씀 안 되네. <laughs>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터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나는 빠졌는데 이게 안 터졌어. 그러면 자력으로 수영해서 나오셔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생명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명복은 입으라니까 입는 옷이 아닌 불의의 사고로부터 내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마지막 동아줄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안전검사를 받았는지, 믿을 수 있는 공신력 있는 회사에서 나온 건지 확인하시고, 아 그리고 실린더의 내구성을 보장하는 기간이 있어요. 보통 수분 감지식은 일, 이 년, 수압 감지식은 사 년, 오 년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게 한번 터졌다고 구명복 전체를 버리시는 게 아니고, 터지면 안에 있는 아까 보여드렸던 실린더만 바꾸시는 거예요. 가스통하고 여기 들어있는 요거 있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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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만 바꾸시는 거지 이거를 다 바꾸시는 게 아니니까 요거는 간혹 테스트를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일부 상품에는 인디케이터가 나와 있어요. 바깥으로도 보이시는데 안쪽으로 봐도 여기 보시면 뭐 초록색이다, 빨간색이다 이렇게 나타나는 인디케이터가 있거든요. 수시로 확인을 하셔서 이게 정상 작동을 하는지 항상 체크를 하시고 사용을 하시는 게 올바른 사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그 레저 활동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요. 특히 이 낚시는 물에서 하는 레저 활동이기 때문에 완전하게 안전장치를 걸어놓지 않으면 자칫 잘못하면 생명의 위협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차라리 장비를 좀 싼 걸 사시고 구명조끼에 투자를 하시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명해드린 걸 토대로 선택을 잘 하셔서 설명이 이해가 안 가시면 저희 쪽으로 댓글 남겨주셔도 되고요. 전화를 주셔도 됩니다. 저희가 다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구명복 중에서도 자동 팽창식 구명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